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기아 레이 디럭스 스페셜입니다. 이 차량은 2012년 10월에 등록해주신 2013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54,000km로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경정비 완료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전면 유리부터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보시면 역시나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이어서 범퍼 보겠습니다. 범퍼 쪽 컨디션 쭉 확인하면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고요. 4.89mm 60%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도어 보겠습니다. 도어 쪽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괜찮고요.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3.52mm 45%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볼게요. 트렁크 보시면은 공간 지금 2열 접어주시면 훨씬 넓게 사용 가능하고요. 활용도가 좋겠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있습니다. 도어 볼게요. 도어 쪽 전반적으로 컨디션 깔끔하고요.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도 림 끝쪽에 생활기스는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54,466km 확인했습니다. 핸들 관리 상태 좋습니다. 사이드미러 한번 볼게요. 보시면 전동 접이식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쪽에도 보시면 수납 공간 있습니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룸미러 있고요. 그 뒤편으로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에 내비게이션 있고 작동 잘 됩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들어오네요. 자, 아래쪽으로 컨디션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시가잭, USB AUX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2열로 이동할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시트 보시면 손상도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바닥에 코일 매트 깔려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컨디션 커버 옆쪽으로 먼저 확인해 볼게요. 이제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고요. 냉각수는 적정량 있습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기아 레이 디럭스 스페셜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